저기요. 일어나세요, 아저씨. 아저씨! 여기서 하면, 아니, 얼어 죽어요. 아저씨. 아저씨. 아저씨, 집 가셔야죠. <laughs> 잠깐만. 아저씨. 집이 어디세요? 아저씨. 아저씨! <laughs> 뭐야, 이 새끼 뭐해? 야! 너 왜 자는 척해, 임마. 간단하다고요? 자, 일단은 맨 아래 I. I. 이거구만. I가 이거야. 응? 뭐야. 크기가. 제발. 잠깐만. 기둥과 기둥 사이에 B를 넣으라고? 이게 아닌데? 이거 흔들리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고정시켜? 아, 야, 야. 아, 씨발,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? 잠깐만. 나 기둥을 잘못 썼어. 이게? 아, 좆됐다. F랑 H 기둥이 따로 있었구나. 아, 벌써 망가진 거 아니지? 아니, 잠깐만. 나 이거 거꾸로 단 거 같은데? 이게 맞나? 야, 반대쪽으로 뚫려야 고양이가 들어오지. 이 멍충아, 어? 판서 2차 작업.
왕호야, 제발, 제발 여기 왜 벌써 들어와? 아, 스벌. 이거 잘못했다. <gasps> 미친놈인가, 이거? 아, 잠깐만, 씨. 아, 씨. 아, 나 손, 아, 나 아파. 미끄러졌어. 아. 아니, 팔 디딜 데가 없어. 아, 제발 올라오지 마. 존나 무거워. 야, 야. 저기요, 무거워서 공사가 안 됩니다. 예, 처음에 잘못 꽂아서 이거를 뒤집어서 꽂아야 되는 아주 좆된 상황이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의 선택은 그냥 이렇게 한다. <laughs> 애초에 1층부터 잘못 <laughs> 자, 여러분의 선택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자, 1층부터 다시 한다. 그냥 <laughs> 뒤집고 여기에 담요 깔고 산다. <laughs> 저는 뒤집겠습니다. <laughs> 자, 타봐. 저기요! 아니! 왜요? 다 만들었잖아요. 오! 탄다.
아, 계단! <laughs> 계단 위치가 왜 이렇게 어정쩡하지? 이거 맞아? <laughs> 계단 위치 이거 맞아? 왜 이렇게 어정쩡하지? 계단이? <laughs> 부실공사로 입주 거부라고요? 가. 건너가. 아, 가봐. 빨리. 그래야 조립하지. 아, 으아. 불행하게도 나사가 3개가 남아.